안녕하세요 여러분, 갈릭입니다. 여러분, 저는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저녁에 가족들이 오고요. 그리고 낮에는 제 구독자분이 디엠을 주셨는데 제가 강릉에서 한 달 살기 하는 거 보고 본인도 오셨다고 그러더라고요. 너무 좋다고. 그래서 그분이 돌아가시기 전에 같이 커피를 한 잔 마시자라고 얘기가 나왔는데 같이 치킨을 시켜 먹을까 하는데요. 그, 그분 집에서 먹기로 했거든요. 근데 너무 또 빈손으로 가면 좀 뭐하니까 제가 얼마 전에 되게 맛있게 먹었던 레몬 얼그레이 케이크를 사가려고 해요. 근처에 있는 카페에서 산 케이크였는데 진짜 맛있었거든요. 아, 오늘 얼굴 왜 이래? 아, 오늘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아요. 아, 일단 생기를 빨리 불어넣어줘야겠어. 그리고 제가 나름 지금 어쨌든 숙소잖아요. 그렇게 집으로 찾아가는 건 또 처음이어가지고 약간 긴장되네요. 아기가 있으시대요. 그래서 아기도 보고 재밌을 것 같아요. 요거는 상희님이 만드신 티셔츠인데 요게 저는 자수가 약간 이런 파란빛이 도는 꽃 자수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이거랑 요 치마랑 같이 입었어요. 아, 근데 이거 배에 힘주고 있어야 되는 약간 불편한 스커트긴 한데 예쁘니까. 그리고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그 액세서리를 소개해드릴게요. 다 애나루이자 제품만 가지고 왔어요.
요렇게 가지고 왔거든요. 목걸이 요거 두 개는 제가 예전에 보여드렸던 거예요. 이거는 제 생일 원석 목걸이고 요거는 유튜버 유진님이랑 아마 콜라보했던 목걸이로 알고 있는데 요거 두 개 다 잘 하고 있고, 그리고 이번에 새로 받은 게 요렇게 세 가지.
먼저 첫 번째 귀걸이는 요렇게 된 거. 링 귀걸이인데 저는 애나루이자에서 주얼리를 구매하실 거면은 골드를 꼭 추천해드려요. 왜냐면 이 재활용된 금을 사용하는 거라서 가격도 아주 괜찮고 퀄리티도 진짜 괜찮거든요. 무난하게 할 수 있는 귀걸이. 그래서 얘 엄청 잘하고 다녀요. 예쁘죠? 나머지 두 개는 요거예요. 비슷해 보이는데 얘는 이렇게 막혀있고 얘는 떨어져 있거든요. 그러니까 먼저 막힌 거는 이렇게 생겼어요. 되게 심플하죠? 한 듯 안 한 듯 하고 다니는 거여가지고 어디에나 해도 그냥 귀여운 그런 느낌이에요. 요거는 사실 지금 조금 두꺼운 편이에요. 침이 좀 더, 더 두꺼워서 착용하는 게 적응이 필요했어. 어, 근데 오늘은 되게 잘하는 편이네요.
자, 요거는 이렇게 생겼어요. 음, 아까랑 살짝 느낌이 다르죠? 약간은 피어싱 같은 느낌도 있고 얘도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귀걸이 세 개, 목걸이 두 개 가져왔어요. 여기 제품은 제가 거의 일 년 넘게 홍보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오랫동안 같이 하는 브랜드들이 있잖아요. 근데 그런 제품들은 제가 진짜로 좋아해서 그만큼 오래 하는 거거든요. 금을 재활용하는 것도 되게 좋고, 그래서 저희가 좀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좋고 퀄리티도 엄청 좋으니까 선물하기에도 되게 좋은 브랜드라고 생각해서 여러분도 마음에 드시면 한번 check it out 해보세요. 사실 약속 시간이 딱 정해진 건 아니에요. 아기가 있다 보니까 아기가 잠들 때 부르겠다고 하셔가지고 일단 빵은 사놓고 집에서 편집하면서 기다리다가 아기 잠들었다고 하면은 다녀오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또 여기서 구독자분이랑 식사를 하게 되네요. 여기 커피바다라는 곳이에요. 케이크를 가져왔습니다. 여러분, 저 집에 막 도착했는데 그분이 지금 오라고 하셔가지고, 그리고 레몬 케이크랑 그리고 제가 어제 시킨 복숭아 이렇게 챙겨가려고요. 봉투가 너무 작은데? 들고 저는 다녀오겠습니다. 사실은 같은 빌딩이거든요. 어떻게 또 그렇게 돼가지고 가서 맛있게 먹고 얘기도 나누고 올게요.
같이 와 있어요.
여러분, 저는 집에 돌아왔습니다. 아기가 잠드는 시간이어가지고 일찍 돌아왔어요. 아, 오늘은 진짜 날씨가 너무 좋아요, 여러분. 너무 좋죠? 빨래 좀 정리하고 그리고 오기 전까지 편집을 하고 있으려고요. 빨래가 많이 없었는데 제가 린스를 너무 많이 써가지고 빨래가 너무 지나치게 부드러워요. 방금 구독자분 감자랑 다 반찬 같은 걸 주셨어요. 요거는 오디청이라고 하셨고 요거는 무생채고 어 얘는 열무김치인가 봐요. 너무 맛있겠다. 커피도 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너무 많이 받은 것 같은데 드린 게 없네. 가족들이 올 시간이 됐는데 주차했다고 했거든요.
엄마!
다 도모파 있어가지고.
이건 가정집인가 봐.
가정집인가 봐. 응.
맛있겠다. 존맛스네.
음,
음, 매워라. 맵다.
음, 맛있다.
다 먹었다. 큰 노브랜드가 있는데 엄마가 처음 와봤다 그래가지고 한번 가보려고요.
근데 그 회를 확실히 가리긴 해. 그래, 그거 괜찮아. 괜찮지 않아? 올리면 좋네.
거울이 없어. 노브랜드 보니까 어때?
아, 엄마 처음 보는데 그냥 괜찮은 것 같아. 뭐가 그냥 재즈재즈한 뭐 맞네?
저는 해질 땐 여기 처음 와봤는데 view가 너무 예쁘다.
저까지 가. 뭐 알아, 아빠?
안녕. 안녕.
안녕. 다리가 다 참.
와우, 아빠가 있는 곳으로 올라와 봤는데 진짜 예뻐요.
바로 생각하죠.
다들 자고 있어요. 저는 며칠 조금만 더 하다가 자려고요.
Good morning. 아, 눈 없어서 세다.
그니까.
부모님은 잠깐 산책 가시고 저랑 동생은 일하고 있어요.
여러분, 저는 가족들이랑 회를 먹으러 왔어요. 황어회집.
국수. 국수 안 먹을 거야?
음.
나 국수 안 먹어.
아, 미역국은 따로 시켜야 돼요?
아니요, 기본 나오는 것도 있어요.
그, 그쵸?
예.
어.
음, 이거 맛있다. 안 먹는데 말래.
어, 요즘 좋은 건데.
저희는 이제 커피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여기야.
아, 이, 이, 어, 이 집이야. 우리가 왔는데, 또 그냥 이렇게.
저 이번에는 이진니 커피에 왔습니다.
이즈리.
이 등 너무 예쁘지 않아요? 되게 빈티지스러워요. 음. 이것이 후추 커피고 이거는 티예요.
아, 후추맛 약간 난다. 맛있어. 그래? 응.
약간 나는 어, 맛있지?
응. 응, 응.
왜 밑에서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막. <laughs> 두 번째 카페를 와봤어요. 여기는 그 다이마잇라는 곳입니다.
이거 맛있.
구름이 완전 그림 같아요, 여러분. 진짜 예쁘다, 구름. 그리고 전 다 젖었어요. 다. 역시. 여러분, 저희는 이제 가족이 다 만나가지고 해물찜을 먹으러 갈 것입니다. 아까 옷이 젖어가지고 갈아입었어요. 오늘은 해물찜. 음, 맛있다.
고니가 뭔지 아나?
이라는 애 있거든? 그런 거 진짜 잘한다. 형순이라는 애가 특히 잘해. 걔가
왜, 왜 거꾸로 입냐?
아니 나 이게 앞에 보이기 싫어서.
저의 오늘 오오티디입니다. 오늘 아침으로는 막국수를 먹으러 갈 거예요. 이거 먼저 먹어봐. 이건 아빠 거. 맛있어? 맛있어? <laughs> 걔도 특이하지? 맛있지?
응.